안산시 고잔동의 복음 전도에 불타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이름은 이정복.
아줌마. 예수 믿으세요. 아줌마. 아저씨. 잠깐만 제 말씀 좀 들어보세요. 아저씨, 아저씨. 아줌마. 예수 믿으세요.
흥. 저 아줌마 아니거든요.
그래. 결심했어. 저 아이들을 다 전도하는 거야.
아이들을 전도하기로 결심한 이정복 선생님. 학교 앞 전도를 하기 시작해요. 월요일에도 아이들을 기다려요. 아이들은 버릇없이 그냥 지나쳐요. 화요일에도 아이들을 기다리지만 그냥 지나쳐요. 무척 바쁜가 봐요. 수요일에도 아이들을 기다려요. 이정복 선생님, 아이들과 친해지려고 해요. 하지만 이런 아이들이 도망가요. 아이들은 도망쳐요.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학교 앞을 계속 나가요. 어느덧 아이들의 마음도 서서히 열려요. 이정복 선생님의 전도는 이렇게 결실을 맺어가요. 그런데 학교 앞 전도에서 이정복 선생님만의 특별 노하우가 있어요. 비법을 전수해봐요. 째.
교회 다니니?
네, 다녀요. 라고 말하고 아이는 그냥 지나쳐요. 이런 아이는 잡지 않아요. 둘째.
교회 다니니?
아니요. 라고 말하고 아이는 그냥 지나쳐요. 이런 아이도 잡지 않아요. 아직 관심이 없나 봐요.
교회 다니니?
셋째. 어랏. 아이가 우물쭈물 대면서 주위를 맴돌아요. 빙고. 이런 아이는 100%예요. 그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로 초대해요. 주일 아침이에요. 이정복 선생님은 작은 베르나 승용차로 아이들을 실어 날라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요즘 아이들은 왜 이리 덩치가 큰지. 이런. 비좁아 터져요. 아이들도 괴성을 질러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여보세요. 네? 스타렉스요? 오, 놀라워라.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디서 스타렉스가 생겼어요? 이제 아이들을 더 많이 교회로 데려올 수 있어요. 선생님도 기쁘고 아이들도 기쁘고 하나님도 기뻐요. 아싸 가오리. 이정복 선생님의 전도 이야기는 이렇게 오늘도 계속돼요.
안녕하세요. 전학년부 교사 이정복입니다. 예, 제가 그 학교 앞 전도를 좀 했는데요. 뭐 안산시 한 16개 학교 다니면서 전도를 해갖고 지금 한 250명 정도 해줬는데요. 또 앞으로 제가 이 생명 다 할 때까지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고 싶습니다. 제가 걷고 말할 수 있다 하면은 시간 하나님 주신 대로 학교 앞 전도 열심히 해서 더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 앞에 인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